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대상홀딩스 말씀을 좀 드립니다. 먼저 축하드립니다. 믿고 따라오신 분들, 그런 분들이 역시 대박을 먹고 있죠. 자, 제 말씀대로 이제 믿고 따라오신 분들, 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이제 대마 불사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죠. 이렇게 흔들었을 때 지조를 지킨 분들만이 결국 크게 먹습니다. 네, 엄청난 강력한 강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한가 문 닫아버렸죠. 대마홀딩스 우선주도 그렇고요. 지금 나오는 재료도 제가 말씀 좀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이게 어디까지 가는지, 네, 이 부분도 <clears throat> 아울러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이 대상홀딩스 외에도 연말까지 대박을 낼 수 있는 종목 하나 해야죠. 네, 요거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요게 요즘 그 맥기가 완전히 붙어가지고요. 이 타임을 놓치면은 좀 일단 여러분들 지나가는 버스 쳐다보는 격이 될 수 있어요. 요거 이번에 꼭 하셔가지고 이 종목에서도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그러면 대상홀딩스에 대한 말씀 드립니다. 제가 일전에 말씀을 분명히 이제 드렸지만은 결국 이렇게 제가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이게 지난번에 영상이잖아요. 그죠? 네, 지난번에 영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던 바대로 갈비 회동 이후에 물량이 쏟아지지만 빠져나오지 않았다 이거죠. 네, 우선주가 가는데 대상홀딩스 <laughs> 갈 수밖에 없다. 네, 그 말씀을 제가 말씀 좀 드렸고, 네, 이번에 이정재 씨라는 그 독특함, 네, 이게 우리가 상당히 좋다는 거죠. 대개 이제 이 종목들 보면은 작은 종목들이 테마주, 정치 테마주로 좀 움직였는데 이 큰 종목이 움직였다는 거예요. 대상홀딩스 대형주잖아요. 이 대형주가 크게 움직이려면은 그 세력이 엄청 붙었다는 얘기인데 결국 그렇게 붙은 거예요. 그죠? 네, 결국 그렇게 붙어서 대형주기 때문에 뭐 부도나거나 자금 어렵거나 뭐 그럴 가능성도 없고 그런 강점이 더 존재하는 데다가 이정재 씨 건이라는 새로운 총선 테마주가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특색이 있다고 본 거죠. 네, 그래서 여하튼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매가 잘 되셔서 무엇보다 이제 다행스럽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한동훈 건과 관련된 재료는요, 정책의총에 처음 참석을 했죠. 그죠? 그래서 이민청 요즘 그 많이 불거져 나오고 있는 이슈잖아요. 그래서 여권 내에서는 총선 출마 행보로 평가한다. 자, 이렇게 그 얼굴을 자꾸 들이미는 거예요. 그죠? 총선 앞두고서. 예비 후보 등록 그건 안 해도 됩니다. 예비 후보 등록은 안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나중에 이제 진짜 등록할 때 그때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하튼 지금 이 건이 또 오늘 불을 지피고 있고요. 또 올리는 종목만 또 올려요, 여러분. 네, 올리는 종목만 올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 테마주 중에서도 확실하게 주포가 붙어 있는 걸 하셔야 돼요. 여기서 화끈하게 붙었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여기서 예전에 이때 고점이 저항이 되는 게 아니다. 지금은 오히려 돌파하고 지지받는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또 가잖아요. 이게 뭐 ten bagger 뭐 몇 더블 시세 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네, 여기서 거래가 많이 됐지만 여기서 거래가 더 크기 때문에 이때 거래를 완전히 먹었기 때문에 이건 저항이 안 되는 거고 그냥 뚫은 겁니다. 그래서 내렸다가도 이게 지지대 라인 돼서 또 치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얼마까지 갈지 누구도 몰라요. 한번 불이 크게 붙었기 때문에 이게 얼마까지 갈지 모릅니다. 이게 주봉인데 주봉상 고점도 뚫었잖아. 그러면 이제 세력들이 팔고 나올 때까지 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뭐 지금부터 우리가 움직인다 하더라도 뭐 여기서 따버리면 여기 아닙니까? 더블 시세 물론 가는 거고 여기서 이제 그 수급을 보고 그 이상 가는지 여부를 우리가 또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럴 정도입니다. 지금 완전히 여기 뚫어버렸잖아요. 지금 현재 여러분 그 상한가 잔량이 1700만 주 거래되고 17만 5천 주나 쌓였어요. 자, 그리고 지금 이때 상한가 2시 27분에 상한가 만들고 물량이 안 나오고 있죠. 네, 상한가 들어갔다 약간 흔들었다가 다시 들어가서 물량이 안 나오고 있어요. 이 대형주가 이 정도라면은 5천억짜리 시총을 가진 종목이 이 정도라면은 엄청난 주포 세력이 들어온 거라고 봐야 됩니다. 이거 뭐 외인기관 매매 볼 필요가 없겠고요. 그래서 요번에 그러면 올렸다가 조정받았다가 다시 치고 가는 2차 파동이죠. 짧게 보면은 2차지만은 길게 보면은 아직 1차 선상으로 이걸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결국 주가는 3차 상승 파동에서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상투를 확인하고 팔아야 돼요. 확인하고 팔아야 된다는 의미는 올라갔다가 둔화되고 다시 또 올려요. 그랬다가 밀리고 또 뭐 이런 어떤 그 쓰리봉이나 또는 쌍봉 뭐 이런 걸 확인하고 그때 팔아도 늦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여하튼 요거는요, 시장에서 뭐 일단 매도 많이 나오고 주포가 매도 때리면 또 거꾸로 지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를 잘 간파를 해야 돼요. 요 시점에 정확하게 타점을 잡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럼 이 타점을 누가 잡아드리냐? 네, 제가 잡아드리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잡아드릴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하튼 요번에 저와 같이 하시면 제가 타점을 정확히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경우에 따라서는 팔았다가 다시 잡을 수도 있죠. 일부 물량에 대해서. 요게 중요한 겁니다. 요거 저랑 같이 한번 하시면서 케어를 받으실 분들은 상단 제 개인 번호에다가 대상홀딩스라고 문자 한 통만 주세요. 네, 대상홀딩스.
제가 끝까지 케어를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뭐 이런 것들입니다. 소통을 계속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게끔 입장하게 만들어 드릴 거고, 가장 중요한 그 매매 사인이 계속 나갈 겁니다. 예, 그리고 그 비하인드 정보 나갈 거고요. 뭐 이런 것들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서 끝까지 한번 케어를 하고, 우리가 이 대선 테마주 이거 대상홀딩스 총대장 아니에요? 요게 죽을 때까지 제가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시면 거꾸로 매매하게 돼요. 그 점 충분히 인지하고 계시죠? 대상홀딩스라고 문자 주세요. 예, 그리고 제가 연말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요것도 기똥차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번 매매하시고 대박 한번 내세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대박주. 네, 연말에 여러분들이 대박을 한번 내볼, 네, 대박주. 근데 이 대박주가요, 그 리스크를 크게 안고 하는 대박주가 아니라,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낼 수 있는, 최소한 더블 정도는 낼 수 있는 그런 대박주를 오늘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섹터는 이 반도체 섹터예요. 네, 반도체 섹터. 이 반도체 섹터가 당장은 실적 자체가 시원찮은 듯하지만은 이것이 내년 중반부터 실적이 확 좋아지는 그런 패턴이라고 한다면은요, 주가는요, 여러분 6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연말부터 시세를 크게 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미 그 좋은 거 나타났을 때는 항상 늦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6개월 이후부터 상황이 상당히 좋아진다면 주가는 지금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제 그에 적합한 종목을 좀 골랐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종목도 사실 굉장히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횡보하면서 물량을 흡수를 하는 횡보 조정만 보였다는 거죠. 반도체 섹터들이 되게 이런 정도의 조정을 보이고 요즘 조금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 종목은 이런 조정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횡보 등락하는 조정이고 여기서 치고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본다면은 조금 조금씩 매집하는 그런 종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격대는 너무 고가권도 아니고 너무 저가권 부실주도 아닌 25,000원에서 5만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요 종목이고요. 목표가는 최소 더블 정도를 보고 있고요. 그 이상의 시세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확실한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말이죠, 어떤 기업이 독점적 기업이고 특허가 일반 그 특허와 같이 침해하기가 쉬운 그 특허를 가진 기업들은, 그리고 진입 장벽이 너무 쉬운 기업들은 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높다 하더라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종목은 반도체 쪽에서 반도체 장비 쪽인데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넘나들 수 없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진입 장벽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후발업체가 진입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자체가 확실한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후발업체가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까다로운 인증 절차도 거쳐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가지고 있는 그 고도의 특허 기술에 이 그 몇 겹 정도의 그 보호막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워낙 높기 때문에 들어올 수도 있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독점적 기술과 진입 장벽이 상당히 엄청나고, 그리고 겹겹이 그 특허의 보완 조치를 해놨기 때문에 특정 업체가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제일 그 강점이라고 저는 봐요. 국내에서 독점적이고 그런 고유의 진입 장벽이 굉장히 엄청 두터운 기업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과 ROE가 한 20 내지 60%에 달하는 이런 기업들은요, 외인기관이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예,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배열이고 외인기관이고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패턴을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이를테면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세요. 네, 자, 빨간 게 이제 외인이고요. 네, 초록색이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이 쌍끌이 하는 게 확연하게 보이시죠? 네, 10월 12일부터 확실하게 외인기관이 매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특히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요게 일단 가장 특색 있고, 그만큼 독점적 기술 보유하고 진입장벽이 두텁기 때문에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 그 아까도 강조드렸듯이 이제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ROE가 두 개 다 공이 몇 퍼센트, 여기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20 내지 60% 그 중간에 있어요. 그 정도로 매출을 하면 엄청난 영업이익률이 발생하고 자기 자본에 대비해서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기 자본이 100원이면 ROE가 50%면 50원 수익을 낸다는 거거든요. 그 정도로 영업이익률과 ROE가 독보적인 회사예요. 이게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 이게 그 반도체 상황 안 좋다고 쭉 미끄러지고 뭐 그런 기업이 아니라 실적이 이렇게 점증을 해요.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누가 좋아하나요? 네, 외인기관이 엄청 선호하죠. 실적이 점증해. 그리고 금년도 1분기에 실적이 좀 정점을 찍고 약간 횡보등락하는 실적이지만 요것이 내년도 상반기에 다시 또 급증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 상반기에 실적이 급증을 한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주가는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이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정배열 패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잠깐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한번 보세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봉으로 봐도 이게 정배열 패턴으로 가죠. 주봉으로 봐도 정배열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예, 그죠? 일봉은 그러니까 더 말씀드릴 나위 없겠죠. 네. 월봉을 잠깐 보면, 예, 요게 월봉입니다, 여러분. 월봉 자체도 우상향하다가 슬쩍 횡보 등락하다가 이제 막 위로 터지려고 하는 그런 찰나. 그죠? 네, 보이시죠? 네, 분명히 보실 겁니다. 아까 주봉 같은 경우도 쭉 치고 나가다가 횡보 등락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 모습. 대개 반도체 섹터 종목들은 이런 정도 급한 조정을 보였다가 뭐 반전 시도하고 그런 패턴이죠. 하지만 이 종목은 이와 같이 실적이 점증하고 외인기관이 매수하기 때문에 이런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목격하신 겁니다. 그죠? 네, 그거예요. 그래서 아까 월봉에서도 보셨듯이 역사적인 신고가가 조만간 낼 가능성, 돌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횡보 조정 중인 지금이 최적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아까 우리가 주봉 봤죠? 아까 월봉 봤죠? 아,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이번에 연말 안에 한번 크게 대박을 낸다. 네, 이렇게 보시고 요 종목을 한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자, 요 종목을 한번 해보겠다. 네, 어떤 종목인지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안전하게 더블 이상 대박을 내는 걸 목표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맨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화면이 잘 안 보이죠? 네, 조금 화면을 줄여볼까요? 네, 줄여보겠습니다. 네, 맨 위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죠? 네, 여기에다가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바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중간중간 또 매집을 하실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있다고 한다면 그때그때마다 그 사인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매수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파는 시점에 정확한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 종목 잘 매매해서 한번 대박 좀 내보시자고요. 상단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끝까지 매매 끝날 때까지 잘 모시겠습니다. 잘 케어를 하겠어요. 대박이라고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